어, 바로 물어요.
야야.
물고 어어 그쵸 그쵸 그쵸.
붙고 넣었음.
아, 제가 아직 네.
저 공증 넣기 전에 튕겨나가가지고.
넣었어요. 지금이라도 넣었어요.
예, 아, 저, 저 지금 지금 들어갔습니다.
오케이.
이어서 공장으로 더 넣어드릴게요.
네.
들어가 있어요.
콜라님 몇 초예요?
저 팔 초요. 아, 칠 초?
오케이.
저 오 초. 돌아오나? 아니. 공증서 넣어놨어요 일단.
어 제발. 네.
저 어디 갔지? 아.
여섯 시요.
아이고.
뭐야.
아홉 시.
뭐야. <laughs>
온 줄 알았는데.
넣었어요?
저 넣어놨어요.
네, 하울.
이거 빠졌다가
떨어지고. 뭐.
들어와요.
각성 찍어드릴게요. 아르고스 주변.
가운데 절구.
다음은 아니에요.
넵.
이거 나가시고.
삼 초요.
저 넣어놓고 이어서 가능.
저, 저 일 초만 더 기다려줘요.
네네. 알겠습니다.
두 분 맞춰주세요.
맛있어요.
저는 넣어놨습니다.
붙어요.
이거 들어오는 거.
이어서 들어가 있고.
넣었어요?
네, 하울.
응. 아, 이거 표식인 줄 알았네.
저도 머리 계속 보고 있었어.
어우.
음.
아.
이거 공증 돈
저 왔어요.
저도 왔어요.
넣었습니다.
오.
하울.
어우, 왜 이렇게 날뛰어.
어, 뭐야, 이거 왜 맞아.
무력화.
무력.
나이스. 공증 들어갔어요.
갈게요.
모자. 저 일 초만.
아, 저 이 초. <laughs>
넣었음.
빠져야 되지 않아요?
다음에 이제 무력되면 빠지시면 돼요. 뭐 쓰다 쓰다.
나도 춥다.
공증 넣어놨어요. 어.
아, 쉣.
어우, 불장판.
음.
음. 어, 지금 잘 뛰네. 공증 온. 돌아오는 거
오는 거.
네.
넣어놨어요.
하울에 넣었어요.
넣었음.
붙고.
심프 한 번 더 갈게요.
이거 안에.
나이스.
바로 구원.
저 공증 온.
저 오 초.
네. 저 이어서 넣, 넣어놓을게요 그냥.
장판, 장판.
아니야, 광역이에요.
아이고.
페이지 전환인가?
가운데. 무력화.
여기요, 여기.
이거, 이거,
여기, 여기,
하야, 하야, 아홉,
이거, 이거.
여기, 여기.
한시, 한시, 한시.
세 시, 세 시,
한시 때.
어.
세 시.
삼 번님 가능하신가?
가능.
오, 나이스.
들어왔다. 됐다. 가요.
굿.
어부 넣었어요.
하고 넣었어요.
떨어, 붙고 떨어지고 밖으로.
밖으로.
우와, 딜 욕심 씨.
아, 나 좀 걸려요. 십 초. 짝재기로 돌아가서.
네. 저도 팔 초.
저 넣어놨는데 이어서 가능? 맞춰드릴게요.
돌아오는 거.
돌아와요.
어 아유.
돌아온 거요? 아.
저 가능.
하울링 넣었어요.
저 넣었고.
저도 붙는 거.
붙으시고.
광역.
장판.
저도 아덴이랑 공증 넣어드릴게요.
안으로, 안으로.
네. 하울링 넣었어요.
어, 장판.
저도 다 들어갔고.
으.
아 어디 가냐.
아.
가운데.
밤.
변했어요.
가운데 보다.
나 십 초 걸림.
광역.
아니 밤이 제일 짜증나는구나. <laughs>
음.
잘 안 보여 얘.
아.
눈 아파요.
빨리 빠져야
나 한참 쉬어야 돼요.
네.
저 공증 하나 넣어놨고 이어서 가능?
오 초.
저
이거 한 번 더 할 수
보이면은
있음.
있어요.
켜야 돼요.
나 곧 옴.
네. 호가님 맞출게요.
저 넣어놨고.
왔어요.
네. 하울링.
고 이거 안.
넣었어요.
다음에 밖.
밖으로.
붙어주세요. 아르고스 일 파티는.
네. 아 아 못 받았다. 씨.
심포요.
저 저 육 초요.
장판 조심. 성부 되나?
어, 저도.
저도, 저도 오 초.
불 밟을게요.
어우야.
아르고스 여섯 시.
여섯 시 넣었어요.
음.
저도 넣었고.
아 어디가.
큰 점.
오.
써주세요.
붙고 넣었고.
하울링 넣었어요.
광역. 불 밟을게요.
나도 불 밟아요. 붙고.
정화 들어갈게요.
아, 불 받다가 씨.
하울링 육 초.
이거 빠졌다가 붙고.
저 온.
아, 기상기.
저 온.
넣어놨어요.
네. 저 넣었어요.
넣었음.
어.
다음에 안에 있는 거.
아 이거 구슬 먹어야 돼요.
이거 이번에 아
이거 구슬이요.
네.
다 먹었나? 아 네.
네, 다 먹었어요.
있으면은
하울링 이 초.
저 왔음.
딜 타이밍이에요.
넣어놨어요.
네 넣으세요.
오.
하울링 넣었어요.
이어서 공증 넣어놨고 저 육 초.
빠지고.
어.
다음에는 빠지는 거 밖에.
네.
진짜?
큰 점 내 쪽 붙고.
빨리.
가운데, 가운데. 아, X자, X자. 죄송. 공중 들어갔어요.
저 왔음.
네. 하울링 넣었어요. 아 못 넣었어요. <laughs>
가운데.
저 넣었어요. 어 패턴.
아 진짜.
어 새벽.
공중 한번 더 들어갑니다.
어, 이거 나시네. 나이스.
저 십 초요.
이건 처음에 빠지는 거.
<laughs>
저도요.
저
돌아와요?
돌아
넣어놨고.
안 돌아오네.
음. 돌아오는
이건 돌아오겠
돌아, 돌아와요.
거 이거.
네. 터져요. 어
무력화.
무력.
무력화. 하울링.
아 나이스.
화염병.
공중에서 넣어놨어요.
저도 넣었어요.
어.
고.
어 나 죽겠는데? 장판이 계속 터지는데?
저 온.
저도 온이요.
와.
고.
이거 하고 네 넣었어요.
넣었어요.
고.
심포 갑니다.
일 파트 더 각성.
다
저희도 각성 없나요? 나이스.
네, 있어요, 있어요.
<laughs>
나이스.
아니, 그 공중에 떠있는데 그게 찾으시길래 일찍 찍어드렸습니다.
아니 무슨 <laughs>
아, 찾으, 안 찾았으면 안 쓰려고 그랬는데. 공중 온, X자 크게 조심.
레이저.
넣어놨고 이어서 가능.
저 기상기 쿨이에요.
저 넣었어요.
저 못 넣었어요. 이제 넣었어요. 아 진짜.
굿.
저 이어서 공중 들어가고. 저 십칠 초. 표식, 표식.
표식, 표식. 나, 나, 나.
표식.
오케이.
아, 나 한쪽으로.
저 위에, 저 위에.
어, 오케이, 오케이,
여기.
나이스.
오케이.
나이스.
어, 뭐야.
나이스.
아,
아 괜찮아, 괜찮아.
어 뭐야?
나이스, 나이스.
아이고.
아 살짝
어 하나는 괜찮아요.
일어날게요.
예.
일어, 그 모이면은 다시 공중 쓸게요.
가운데.
가운데.
어, 가운데 한
중간, 중간.
넣었어요.
네. 하울링 넣었어요.
넣었어요, 저도.
붓고.
이거 그냥, 가, 그냥 목 한번 더 넣어드릴게요, 아들.
네.
떨어지고. 고.
하울링 십 초요.
어 이거 죽겠
어, 잠깐, 이거 겹겹이네.
음 다음에 붙는 거군.
안 죽나?
공중 들어갔고, 이어서 가능.
어 히 히 히 힐 없어.
장판.
저 정화 쿨이에요.
아 성부 썼는데 나만 안 풀리는구나. 아이씨.
네, 성분은 본인은 안 풀려요.
어 나 성분 썼어요.
아 오케이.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섯 시.
분명 두,
아이고.
한쪽으로 몰아요.
파티에 두 명 있었는데, 나도 왜 못 받았지?
하울링.
떨어져 있었나 봐. 고 넣었음.
그러게요. 공중 넣었어요. 정화.
아우 감사합니다.
음 빠지고.
갈게요.
잘 밀어주네.
레이저.
어, 이거 드세요.
아우.
저 오 초.
아, 씨.
저 이 초.
이거 안 돌아와요?
죽었다.
떨어지고. 아, 죄송.
밤이 떨어지는 걸로.
<laughs>
음 확인.
얼부
아르고스 열두 시요. 아 페이지 변화.
새벽이, 새벽이네요.
새벽. 낮이랑 똑같아요.
네.
네.
하울링 하울링 들어가 있어요.
넣었어요. 음.
어, 저도 공중 넣, 넣어놨습니다.
모코코 조심.
네.
감금 조심, 감금.
아르고스 오른쪽 감금 조심.
어 감금 걸렸다.
<laughs>
말하자마자.
아르고스 열두 시요.
가서 어 중앙이네.
저 열두 시 감금 좀 두 명.
어우.
예, 나 가 가는 중.
그거 하프 찾기, 하프 찾기.
응.
아까 여기 몸 좀, 몸 좀.
여기 여덟 시 하나.
여기 여기.
아이고.
아. 아 감금 풀어주러 가다.
지진 때문에.
계속 하나요?
해보죠. 이거 개필 것 같은데.
이거 해보죠.
해보죠.
예. 저 일어났어요.
피 별로 안 달아. 하울링.
넣었어요.
저도 넣었고.
빼고.
한 어우 폴짝 폴짝. 각성 넣어드릴게요. 붙어주세요 일 파티.
아.
네.
아 저 기상기 없어요. 아이씨.
또 받지 마세요 그러면. 못 일어난 상태 줄로 각성 없습니다.
하울링 왔어요. 낙석주의.
음.
어, 예.
낙서.
저 사이드 벽, 벽 좀 하겠습니다.
나 왔어요.
아 잠깐만, 잠깐만. 아 저 따라와 가지고 모코코 조심하세요.
저도 저도.
열두 시쯤 모코코 있거든.
아.
저 넣어놨어요 일단.
아 포션 없네?
일로 와요.
여기.
어어. 죽고.
어.
하울링. 가기 전에 화염병 다 털고 가야
왜 안 빠져
넣었고.
그 글라님 이쪽으로. 어 이거
아 나 감금.
아.
안돼. 구석에다가 보금자리 하나 만들, 마련해드리려고 그랬는데.
아이고 까비.
약 먹고 싶다.
방금 풀었어, 방금 풀었어. 아.
아.
풀고 죽었어.
죄송. 공증 넣을게요. 넣었고.
마음이 빠지는 거.
어 공증 일단 들어가 있어요. 자, 이게 낫다. 공증 다시 넣, 들어갔고.
넣었어요.
바닥. 어, 오시면은 정화 한번 넣어드릴게요.
네.
가운데 가운데 가운데. 정화 넣었고. 공증도 들어갔어요. 저 각성 이십 초. 공증 이어서 가능하고 넣었어요.
오.
여섯 시.
네.
나이스.
나이스.
오 나이스.
잘했습니다.
또 깨버렸네.
네.
수고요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<clears throat> 예예.
더보기들 하세요.
빨리 끝났네요.
아 초콜릿 까지도 않았는데. <laughs>
아, 오십 분이면은 선방했다.
아.
장신구 좋은 거 드시기를.
<laughs> 서머 파티.
아, 기